해리컴티 k컨텐츠동아리. 첫 번째 미션, 넷플릭스 듀엣찍기. 요즘 넷플뭐봄.
응, 몰라. 서울에서 뭐가 온다잖아. 짜증나게.
거의 초면인데 문쌤은 좀 뭐랄까 말을 아주 열받게 하는 편이네.
선생님은 거북하게 하는 편이세요. 저도 농담.
리서치 기관 Yes or No입니다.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대중가요는 무엇입니까? 삐 소리가 나면 말씀해 주세요. 삐.
토이, 거짓말 같은 시간.
설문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삐 소리가 나면 삐삐 번호를 불러주세요.
나 보라?